안녕하십니까. 오늘 화물연대본부와 연신내새마을금고 간의 업무 제휴 협약을 진행할 연신내새마을금고 김준환 부장입니다. 양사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연신내 새마을금고와 우리 화물연대하고 우리 조합원들의 이외 할부 문제, 또 금융적인 문제가 생각했을 때 좀 더 복리 혜택을 주고 우리 조합원들한테 좀 많은 혜택을 준다고 해서 이렇게 협약을 맺게 됐습니다. 그래서 우리 연신내 새마을금고에서 우리 조합원들 포함해서 또 이외 화물 우리 노동자들한테 많은 좀 이익이 돌아갈 수 있게끔 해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화물연대 민주노총 회원님들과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오늘 이런 MOU 업무 협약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. 우리 연신내 새마을금고는 자동차 대출 부서를 만들어서 전국 네트워크를 갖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 사업자분들한테 언제든지 장비를 구입한다든가 차량을 구입했을 때 이 자금 공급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마련되어 있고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 화물연대 우리 회원님들이 사업이 더 발전하고 충분히 자금 공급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연신내 새마을금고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리고 관심을 갖고 우리 화물연대가 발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우리 서로 MOU를 이런 기회를 통해서 상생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